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런 걸 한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저도 과외를 하게 되면서 처음 알게 된 정보인데, 혹시 과외를 하시는 분 중에서 이 사실을 모르고 계신 분들이 있을까봐 한번 정리해서 얘기해 드립니다. 과외 하신다고요? 이거 모르면 큰일 납니다. 자, 세무사가 얘기해주는 과외 선생님의 법률상 의무, 그리고 그런 걸 안 했을 때 제재, 그리고 과외하는 경우 세금이 얼마 정도 나올까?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개인 과외 교습자의 신고 의무, 학원법 제14조의 2. 네. 개인 과외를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학교를 다니시는 분, 재학생을 제외하고는 모두 다 신고를 해야 됩니다. 휴학하거나 졸업한 사람도 마찬가지고, 만약 이거 안 했을 때 그 안 하면 뭐 어떻게 되냐라고 하면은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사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신고 안 하고 과외했다고 이런 제재가 부여된다는 게. 근데 현행 법률상은 이렇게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지켜주시는 게 마음 편합니다. 네. 방법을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거는 인터넷 접수가 안 되고 교육청 학생건강지원과 등 담당하는 관련 부서에 방문하여 접수를 해야 됩니다. 네. 어떤 서류 지참해서 들고 가야 되냐라고 하면은, 첫 번째, 학원법 별지 25 서식 개인 과외 교습자 신고서입니다. 이거 뽑아보면은 별거 없습니다. 그냥 과외 교습비는 얼마냐 이런 것들 적혀있고, 사진이 2개 필요합니다. 증명사진 2개가 필요하고, 그리고 성범죄 경력조회 동의서 여기 필요합니다. 성범죄자는 과외하면 안 되겠죠. 네. 그리고 대학교 졸업증명서, 최종 학력 증명서 이런 것들이 증명서류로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주민등록 등본, 이렇게 4개를 가지고 교육청 가셔서 접수하시면 금방 나옵니다. 그런 방식으로 처리를 하면 되고, 왜 해야 되냐면 제재도 무거울 뿐더러 포상금 제도가 있습니다. 보통 파파라치 뭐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예. 과외, 이런 불법 과외를 신고하게 되면은 신고한 사람에게 월 교습비의 50%를 지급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사람 신고하면 어떡하지? 겁먹기보다는 미리 신고 의무를 이행하셔서 좀 안전하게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끝이냐? 나 재학생인데 뭐 딴 거 안 해도 되나? 이렇게 얘기하시면 몇 개 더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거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세법이죠. 세법상 의무인데, 이게 현금영수증 의무 발행업종입니다. 소득세법 제162조의 3, 그리고 소득세법 시행령 제210조의 3에 의거해서 교육 교육업종이 분류가 돼서 현금영수증을 의무적으로 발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안 하면 어떻게 되냐? 앞에 그 제재도 심한데 하나 더 있습니다. 예. 만약에 현금영수증을 발급하지 않았거나 발급을 거부했다면 가산세가 부과됩니다. 가산세는 교습비의 20%입니다. 앞에 거랑 지금 거랑 하면 교습비 70%죠. 돈 다 날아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금영수증 가맹점 미가입 가산세가 부과됩니다. 이것도 교습비 1%, 수익금액 1%가 가산세로 부과됩니다. 현금영수증 하는 거, 이거 사업체들만 하는 건데 학생이 내가 하기엔 너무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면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까 앞에 교육청 가서 신고하시면 신고서를 줍니다. 또는 재학생은 의무가 부여되지 않는다 했죠. 재학생은 대학교 재학증명서 들고 가셔서 사업자 등록, 세무서 가서 사업자 등록하러 왔습니다 하면 서류 줍니다. 그 써가지고 사업자 등록을 해당 서류를 지참해서 합니다. 세 번째는 사업자 공동인증서를 발급합니다. 요거 은행에서 하는 것처럼 똑같이 그냥 발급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홈택스에 로그인 하셔가지고 조회 발급 부분에 현금영수증, 여기에 발급 신청에 들어가시면 몇 가지 입력을 하시면 끝입니다. 가맹점 가입이 되는 거고 발급은 홈택스에서 할 수 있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포상금 제도가 있습니다. 포상금 신고하는 사람은 과외 교습비 20%를 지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게 포상금 제도죠. 그리고 세 번째, 또 제재가 뭐냐라고 하면은 이거 사업소득이지 않습니까? 과외도. 여기에 대해서 소득세법 무신고 가산세가 부과됩니다. 이거는 국세기본법 제47조의 2에 의거해서 부과가 되죠. 예. 얼마나 부과되냐라고 하면은 납부할 세액, 산출세액의 20%가 무신고 가산세로 부과됩니다. 추가적으로 납부시한 가산세, 세액의 연 8.03%의 이자가 붙어서 부과됩니다. 자, 그러면 제일 궁금한 부분이죠. 과외를 하는데 세금이 얼마일까? 세금이 얼마인지 설명을 해달라 라고 하면은, 자, 보통 과외를 어느 정도 과외비를 받으시는 분들이 월 50만원을 받고 학생 기준으로 2명을 과외한다고 가정하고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총 수익 금액은 1200만원이죠. 연에 버는 총 수익 금액은. 거기서 필요경비는 1200만원에 대해서 전부 다 세금을 내는 게 아니냐라고 하는데 아닙니다. 예. 추계 방법이라는 게 있는데 보통 사업자들은 잘 아실 건데, 추계 방법이라는 내가 기타 증빙이 하나도 없을 때 인정받을 수 있는 경비를 말합니다. 과외교습자는 940903 코드에 의거해서 단순 경비율, 단순 경비율은 그냥 주요 경비, 주요한 부분에 대한 경비, 그리고 기타적인 부가 경비가 요 정도 되겠구나라고 추정해서 그 금액 차감해서 세금을 부과하는 제도입니다. 그게 61.7%거든요. 단순 경비율이. 그래서 1200만원 중에서 61.7%인 740만원은 경비로 인정받을 수 있고, 이거를 차감한 금액인 여기가 사업소득 금액, 그리고 소득세법상 종합소득 금액이 되겠죠. 네. 그리고 모두가 받을 수 있는, 우리 국민 모두가 받을 수 있는 인적공제, 나에 대한 기본공제 150만원을 차감해줍니다. 그러면 과세표준이 300만원인데 이거는 최저소득 구간에 해당돼서 세율이 6%의 세율이 부과됩니다. 18만원이죠. 여기서 하나 더 빼줍니다. 표준세액공제라고 사업자들에게 일괄적으로 이것도 공제해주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총 납부할 세액은 뭐 11만 5,760원 요 정도가 세금밖에 안 되니까 앞에 방법들 조금 번거롭긴 하지만 이행하셔서 세금 그냥 내시고 현금영수증 발급하시고 그런 식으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잘 모를 수도 있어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해 봤습니다. 네. 다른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찾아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사업자 등록증 발급하고 현금영수증을 발행하면서 과외를 하고 있어서 제 사업자 등록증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